안녕하세요. 강원도 홍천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예, 저렇게 그냥 논 한가운데 시골집이, 시골 있으면 다 시골집이죠. 저기 빌라가 아니라 개인 한 세대가 사는 집이래요. 70평인데 건축비만 5억 나왔다는데. 예, 특이한 아주 오래된 시골집 한 채 보러 가죠. 예, 요 집이. 이 집은 진짜 저 툇마루가 다 그대로 있어가지고 옛날에 그런 어린 시절의 추억의 풍경을 볼 것 같아요. 한번 가까이 가보죠. 네, 이렇게 생겼어요, 집이. 참 옛날에 이렇게 어린 시절에 할아버지 집에 가면 이렇게 툇마루에 앉아가지고 여름에는 밥 물 말아가지고 시원하게 김치에다 먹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툇마루가 일단 골동품이 됐어요. 옥수수 그래도 저 씨가 그래도 저렇게 해놨네. 옛날엔 저게 장식품인 줄 알았는데 저렇게 이유가 저게 이제 여름, 봄 되면 다 씨앗 뿌리려고 저렇게 하나씩 걸어놓은 거였어요. 보면 시골에 옛날에 보면 이렇게 옥수수 걸어놓았던 그런 풍경들이 있잖아요. 깨 저기 뭐야, 터는 건가 저게 깨 걸르는 거. 빈집이라 이렇게 그냥 딱 문을 막아놨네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시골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